오늘 지금 딱 호주 날씨가 완전 봄 날씨입니다. 봄 날씨. 지금 호주 여행 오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이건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. 러닝 벨트. 생각보다 방수도 잘 되고 많이 들어갑니다. 예, 제 이어폰. 안녕하십니까, 시달넘입니다. 퇴근 후 이제 러닝 크루를 만나서 러닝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여기서 크루들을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안 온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면 이제 옆에서 햇빛이 안 들어오겠죠? 짜잔.
안녕하십니까.
잘 지냈어?
네, 잘 지냈습니다.
네, 저희
너무 좋아. 너무 좋아졌어.
저희 언노운 크루 멤버가 또 오고 있습니다. Hello.
Hello hello hello. 와, 엄청 눈부신데?
준비됐나요?
네,
오늘은 팔 킬로미터를 뛰기로 했습니다. 팔 킬로미터. 자, Let's go! 자카란다가 예쁘게 폈네요. 아이고, 뭐야, 벌레. 벌레가, 벌레가 묻었나.
자, 이제 아, 저희 맥주 마시러. 네, 저희 짠 하겠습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
이걸 위해서 뛰는 거죠?
이걸 위해서 저희는 수요일마다 러닝을 뛰고 있습니다.
아,
자, 이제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슈니첼? 슈니첼? 이거는 오리, 버섯이랑 오리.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근데 저 친구는
네, 네, 잘 하고 있습니다.
살이 안 찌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
아니, 괜찮아요.
그 어떻게 맥주를 남길 수가 있지? 저 친구가 그 살이 안 찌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오늘 맥주를 남겼어요.
붙이고 있습니다, 나름.
괘씸해, 괘씸해.
러닝 팔 킬로미터 뛰고 오늘 맥주랑 음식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